요 문제는, 요 문제는 아주 의미가 있어. 어, 요 문제는. 일단 양이 길어. 양이 많아. 아, 여러분들 양이 많은 문제는 의외로 핵심이 간단합니다. 의외로. 자, 이 문제는 양이 많은데 여러분 쫄지 말라고 한번 내가 전체적으로 한번 스캐닝 해볼게. 판매 거래 발생 여부와 매출 채권의 정확성에 대한 증거를 제공하기 위한 세부 테스트에 적용된 사례다. 자, 이 회사의 제품은 에프오비 조건으로 배송된다. 그런데 여기 밑줄 보면은 여러분들 밑줄 없는 안 돼 있으면 치세요. 관련 송장의 금액과 일치하는 현금 수령액이 판매 거래 발생과 매출채권 기록의 정확성에 대한 유용한 감사 증거를 제공할 것을 예상한다. 이게 무슨 얘기야? 그 위에 보시면 회사는 일반적으로 청구된 금액과 동일한 현금 수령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베이스 자체를 현금 수령으로 그거에 대한 정확성을 벤치마크를 삼겠다는 얘기예요. 이건 수익 인식 조건에 대한 얘기예요? 아니에요? 다른 얘기예요. 에프오비하고 다른 얘기야. 이렇게 돼야지만 현금 수령 데이터가 나오고 현금 미수령 데이터가 나왔을 때 그 차이를 가지고 아, 이거의 정확성이 안 맞는구나, 이런 식의 접근이 가능한 거지. 이 현금 자체가 에프오비하고 연관되는 그 이슈가 아니죠. 이 예제는. 그죠? 예. 그래서 구체적인 목표는 앞, 앞에서 이론에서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정해야 된다. 그래서 모집단을 결정해야 되는데 여러 파일의 테이블 각각의 필드에서 관련 데이터를 추출하고 청구서 발행 내역, 매출채권 잔액, 매출채권 현금 회수 내역을 다 파일을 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 중에서 일부 발췌해가지고 이제 내가 획득했다는 거야. 그 감사 저기 그 에이디에이 분석할 수 있는 그 데이터로 감사 대상 연도에 발생한 수익거래, 수익거래에 관한 증거를 얻기 위해 설계되었으므로 전년도 말의 매출채권에 대한 감사 대상 연도의 현금 수령은 이 에이디에이 관련 데이터가 아니다. 뭔 얘기야? 나는 올해 수익거래에 대한 것만 지금 테스트하려고 하기 때문에 전년도에 발생된 것을 올해 회수한 거는 전년도 매출에 대한 테스트니까 그거는 제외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전년도 매출 청구서와 현재 연도의 현금 수령을 대조하여 일치시킴으로써 요거는 그, 그 제외한 이유를 설명한 거예요. 이건 그렇게 제외를 했다 한 거고. 자, 감사 목적에 적합한 에이디에이를 선택하는데 나는 매출거래 발생과 정확성에 대한 거를 획득하기 위해서, 증거를 획득하기 위해서 에이디에이를 활용했는데 어떻게 수행했냐? 첫 번째, 감사 대상 연도에, 전년도가 아니라 감사 대상 연도에 회사의 매출 청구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에이디에이를. 그 다음에 비교한 데이터는 해당 연도의 현금 수령액, 그 다음에 재무제표 마감일 이후부터 십이월 삼십 일부터 감사 현장, 우리가 감사 마감일까지, 그, 그 철수까지, 그때까지도 봐야 되겠지. 이게 그 다음 연도 회수될 수도 있으니까. 그죠? 이거는, 이거는 자꾸 오해하지 마세요. 내 정확성을 판단한다는 거지, 이게 컷오프를 물어보는 이슈예요, 지금. 컷오프의 이슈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현금 수령이 잘 들어왔는지 데이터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지금 에이디엘을 하는 거예요. 지금 컷오프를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컷오프는 그냥 전통적인 감사에서 컷오프 이슈로 물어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매출 청구서 번호의 연속성을 확인해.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를 이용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의 데이터가 이제 주어질 수 있다는 거지. 과연 여러분들 시험 페이지, 시험 종이에 비포, 비포 용지인가? 더 큰가? 비포 정도 되죠. 거기에 얼만큼의 이게 깨알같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이런 식의 데이터가 주어졌다고 가정하고, 각각의 티크 마크를 보면 빨간색에 있는 거는 당해연도와 고객번호와 일치하지 않는 식별되지 않는 현금 수령. 웬일이야. 그냥 아무것도 이유가 없는데 돈이 들어온 거잖아. 세상에 회사에 이런 게 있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럼 이거는 뭐, 뭐, 가수금이라든지 뭐 이렇게 임시 부채로 잡아야 되겠죠. 뭐, 아, 아니나 다르게 그런 내용들이 여기 나온 거야, 뒤에. 어, 미확인 현금 수령 같은 경우 가계정에 기록되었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이거를 미안하지만 숫자가 잘못됐어요. 여기가 빨간색 때문에 다 잘못 들어가서 못하. 이게 나중에 카톡으로 보내줄게요. 숫자를, 숫자는 사실 그렇게 크리티컬한 이슈는 아니야. 네, 내가 위에 있는 거하고 아래에 있는 거하고 매치를 잠깐 못 해가지고 그런데 여튼간에 차이가 없는 부분, 차이가 없는 부분은 어떤 애들이겠어요? 여기서. 차이가 없는 부분은 이렇게 제대로 여기도 이렇게 들어오고 이렇게 들어오고 이런 이런 합계 내 보니까 합계 내 보니까 밑에 있는 거야. 요거 요거야 요거. 차이가 있는 것들은 그래서 어, 현금 수령 금액이 송장 금액보다 작아. 현금 수령 금액이 작으면은 요런 것들이 작겠죠. 얘가 얘가 얘보다 작, 작은 거죠. 요런 것들 합계 내면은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나오는 합계 낸 거는 뭐 요런 게 되는 거고. 요런 것들을 정리했다 이거야. 네. 그러면 사실 이 문제는 되게 왕따심하게, 왕따시만하게 보였지만 결론은 요거 보고 해석하면 된다는 얘기야. 요거. 나머지는 사실 쓸데없어. 이거 여러분들이 설마 문제가 그렇게 나오진 않겠지. 이걸 주고서 내가 이걸 직접 이렇게 계산을 해가지고 그런 문제는 안 나오겠지. 어느 세월에 이거 계산기 두들기나. 그래, 이게 없다고 쳐. 이거 없다고 쳐. 그럼 여러분들이 그래도 해야 될 거는 얘는 얘는 발췌한다는 얘기야. 요 얘기는. 왜? 금액은 잘 몰라도 여기 이런 애들을 보고 이런 애들 보고 이게 성격이 예를 들어서 이거 현금 수령이 더 많은 거죠. 송장보다. 그러면 그 성격에 대한 요 그룹핑은 적어도 얘는 중요하다는 거예요. 얘는. 얘는. 금액을 둘째 쳐도.
그러면 고, 고에 대한 얘기를 다음 페이지에 왕따시만하게 쓴 거야. 그럼 여기 한번 봅시다. 현금 수령 금액이 송장 금액보다 작았어. 근데 이 회사는 지금 어떤 걸 가지고 벤치마크를 시작한 거예요? 현금 수령액이 그거하고 맞다는, 일치를 한다는 게 앞에 단서 조항이 들어가 있었죠. 근데 이게 안 맞다는 건 기본적으로 내가 현금을 조금 받았다면 아마도, 아마도 매출 수익과 관련된 왜곡 표시 가능성 중에서 혹시 이런 것이 아닐까? 반품. 반품이면 당연히 돈을 다 못 받으니까 현금 수령액이 송장 금액보다 작을 가능성이 높겠죠. 또는 대손충당금의 과소계상 가능성. 못 받을 거를 아예 내가 고려를 안 했다든지 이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현금 수령 금액이 반대로 컸어. 그럼 얘는 아까 에프오비가 아니라 수령액이 기본적으로 일치됐기 때문에 수령액 기준으로 내가 이걸 정확하게 판단하니까 혹시 이게 다 매출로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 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는 현금 수령액이 매출로 잘못 기록될 위험이, 이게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냐 하면은 앞에 맨 처음에 스타트 포인트에서 내가 현금과 이게 일치되는 것이 일반적이다라는 단서 조항이 첫 번 서두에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게 성립이 된다는 얘기지. 그죠? 예. 특히 현금 과다 수령액이 매출 계정이 잘못 계산되는지 확인한다. 현금 미수령인 경우에, 현금 미수령 경우에는 아직 받지 못한 거잖아. 그러면 이게 뭐야? 매출 채권이지. 그래서 혹시 연말 기준 매출 채권 테이블과 일치해, 그 비교해봤더니 뭐 일치한다는 거 발견했다. 그래서 난 더 이상 진행하자. 이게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니라는 거야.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미확인 현금 수령. 인생에 꽁돈은 없다. 가계정에 있겠지? 어, 이런 것들을 봐서 어, 뭐 이거 봤더니 이게 어디 뭐 다른 뭐 유형자산 감사 절차에서 내가 간접적으로 확인했다. 그래서 적절하게 다뤄졌다. 이렇게 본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답을 이렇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요 경우에 이, 이, 이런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지. 이런 게 기록이 돼 있을 수 있으니까 추가적인 절차가 필요하다 정도까지만 쓰면 된다는 얘기지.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이건 지금 사례기 때문에 여기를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이, 뭐 특, 특별히 문제가 없다라는 걸 만든 사례일 뿐이고.